Give it to me like.
지금 이제 출근 중이고요. 지금 8시에 정각. 안녕하세요. 오늘 5월 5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6시 5분 됐고요. 오늘도 변함없이 운동을 좀 시작을 할게요. 오늘 어린이날인데 아침 날씨 보니까 좀 바람 불고 저녁에는 비가 와가지고 바닥이 젖어 있어요 지금. 일단은 몸을 좀 준비 운동을 좀 하고 운동을 좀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. 어린이날인데 행사가 다 취소되거나 연기된 것 같아요 지금. 오늘 하루 어떻게들 보내셨습니까? 저는 오늘도 근무여가지고 출근을 해야 돼요. 오늘 운동 벤치프레스 10kg짜리 몸을 풀고 무게를 좀 올려가지고 15kg짜리 한번 해볼게요. 한 가지 소식이 있는데, 제가 원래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작년에 크리에이터 있잖아요. 그 유튜버 교육을 받았거든요. 제가 경기도에서 진행하는. 근데 경기 콘텐츠 진흥원에서 섭외가 와가지고 오늘 5월 20일 날 그 임진강에서 행사하는 게 있는데 거기 참석하기로 했습니다.
아무튼 그렇게 된다는 거. 약간의 그 페이도 받아야죠. 그 일정은 뭐 어떻게 되는지 그 주최 측에서 이제 그 공지를 해준다고 하니까, 연락을 준다고 하니까 아마 12시부터 5시까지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아요. 제가 이 영상 찍는 거 이 청소년들도 아마 보는 것 같아요. 나이대로 보니까. 그러니까 혹시 우리 청소년들이 보고 있으면은 이게 50대 아저씨도 이렇게 운동 꾸준하게 하니까 너무 공부만 하지 말고 운동도 좀 해가면서. 그러니까 한참 그 나이 때는 이제 그 몸에 대한 관심도 있고 그럴 나이거든요. 저도 그랬으니까. 청소년들은 한참 나이 때 몸 만든다고 막 식단 조절하고 안 해도 될 거야, 아마.
뭘 먹어도 소화가 잘 되고 부족할 때니까 모든 것들이. 5월 달에는 행사들이 많아가지고 집안의 행사도 그렇고 저도 바쁘네요, 바빠. 그리고 제가 또 준비하는 게 하나 있어요. 택시 면허를 딸라고 접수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5월 22일 날 적성검사를 받아요. 적성검사에 합격이 되면은 이제 시험 같이 보는 건데, 혹시 몰라가지고 따놓으려 그래요. 돈이 접수 비용 해가지고 많이 들어간 게 아니니까. 마지막 세트 하고, 데드리프트 좀 하고, 시간 되면 러닝 좀 달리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
운동기구가 좀 이렇게 당기는 좀 운동기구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없어서 좀 아쉽네. 좀. <clears throat> 그래야지 턱걸이가 좀 느는데. 한 10분 정도만 뛰도록 할게요. 이렇게 10분 러닝머신 뛰었습니다. 운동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대략 마무리가 됐고요. 지금 좀 나가가지고 놀이터 쪽에 뭐 운동기구 좀 있는데 그거 좀 해볼까 했는데 지금 비가 엄청 쏟아지는 것 같거든요. 소리가 막 나요, 바깥에서 지금. 그래서 일단 나가가지고 뭐 비가 조금 오면은 잠깐 들렸다 가고, 들리시나요 혹시? 아니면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는지 한번 같이 찍어서 올려볼까요? 한번 여건이 되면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한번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출근 중이고요. 지금 8시에요, 정각. 원래 출근 시간이 9시인데 좀 아침 전에 좀 일찍 출근하는 편이에요. 차도 막히고 하니까. 오늘 하루 일과가 이제 시작됩니다.
여기가 이제 저희 동네 아파트 입구예요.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해가지고 회사 쪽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. 지금.